자, 점 0,3을 지나는 모든 직선과 만난 3,0을 지나는 직선 중 만나지 않는 직선이 적어도 한 개가 존재한다. 자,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하나하나 다 그려볼게. 자, 봅시다. <clears throat> 얘 같은 경우는 2분의 1의 x제곱이니까 0,1 지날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2를 지날 거고, 요런 식으로 내려올 거예요. 자, 그럼 0,3이랑 3,0 좀 이따 찍을게. 자, 그 다음에 얘도 그려보면은, 얘는 점근선이 x는 3이죠. 얘는 x는 3이 점근선이 될 거고, x는 3이 점근선이 될 거고, 자, 요거 정점 찾는 거 여기가 1이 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. 2, 그럼 로그 2, 1이 0이라서 2,0을 지나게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2가 있으니까 여기가 2가 될 때도 찾아봅시다. 1,2가 되겠네요. 그럼 1,2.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점근선이 되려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건 거죠. 이렇게 됐을 거고, 자, 그 다음에 얘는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3이네. 이게 0 되는 거 찾아주시면 되죠. 자, 그 다음에 정점 찾을 건데 이게 1이 되려면 마이너스 2, 그럼 0이 됐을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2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. 그럼 마이너스 2,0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요렇게 되려면은 이런 식으로 개형이 그려져야 됩니다. 점근선이 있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 0,3이랑 3,0을 찍어보자. 이게 0,1이었으니까 0,3 여기 있고 3,0 여기 있다, 맞죠? 그럼 이걸 지나는 모든 직선은 이 그래프랑 만나는가? 모든 직선이 지금 다 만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3,0 지나는 거는 점근선이 있기 때문에 요 지나는 직선 중 만나지 않는 직선이 존재를 하냐? 기역은 얘랑은 무조건 다 만나고 얘 지난 직선이랑은 그 점근선에서 안 만날 수 있는 건 거예요. 자, 니은도 해볼게. 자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0 집어넣었을 때 2로그 2에 3이 되는데 이게 3보다 큰지 작은지를 봐야 되거든요. 그럼 얘는 로그 2에 3의 제곱 9라고 할 수 있고 얘는 로그 2에 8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더 크기 때문에 0,3이 여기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3,0은 여기 있는 겁니다. 그럼 이걸 지나는 직선 중에 안 만나는 게 있는가? 없죠. 그 다음에 3,0을 지나는 것 중에서는 하나 이 점근선에서 안 만날 수 있겠네. 그러면은 니은도 지금 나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게 되는 건 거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기서도 안 만나?
0,3이랑 3,0 찍어주면 뭐 이런 식으로 찍히겠죠? 그럼 얘를 지나는 수많은 직선들은 전부 다 지나게 되고 얘를 지나는 모든 직선들도 얘랑 지금 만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디귿은 안 되는 건 거예요. 그래서 기역과 니은만 맞게 되는 겁니다. 다시 해보시고. 자, 445번. 자, 요런 관계식을 가진 A, B인데 요 I랑 요 I가 있어요. Fx와 x축의 교점이, 자, 이게 x축이랑 만나려면 y값이 0이 나와야 되는 거죠. 그 말은 진수가 1이 될 때를 얘기하는 거고, 그럼 bx는 2가 되겠네. 그러니까 x가 b분의 2,0 이렇게 그 x축과 교점이 설정이 됐을 거예요. 그게 곡선 y는 gx의 점근선이 있을 수 있도록. 점근선은 ax-1이 0이 될 때죠. 그럼 x가 a분의 1이 될 때를 얘기하는 건 거고, 그럼 이게 여기 위에 있으려면은 b분의 2가 a분의 1과 같아야 되는 겁니다. 그럼 2a는 b가 되면서 이 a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 애초의 관계식이 부등식이 이렇게 설정이 돼 있었잖아요. 그럼 2a와 b가 같아지고 싶으면은 여기 대입을 하셔서 그러면은 아, 여기가 2a가 되겠구나. 그럼 여기서 범위가 2분의 1보다 커야 하고 여기서 범위가 1보다 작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0과 1 사이 중에서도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은 2분의 1에서 1 사이라는 얘기가 되는 건 거죠. 그래서 3번이 되는 거예요. 다시 해보세요.